어, 브, 브루, 블루베리 스무디. 브, 브, 블루베리
블루베리 스무디.
어, 맞다.
지금 서울행 서울행 비행기가 뜹니다. 빨리 어이소. 서울행 서울행 비행기에.
제가 오늘은 제가 렌즈 청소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laughs> 씻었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안 씻고 지금 밤인데 밤에 처음 씻네요. 렌즈 청소하러 가시죠. 천이백. 아! 자, 제가 지금 필리핀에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삼각대나 이런 것들을 들고 온 게 없어가지고 혹시나 찍는데 제대로 제가 청소하는 방법을 못 찍을까 싶어서 다른 것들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렌즈 청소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리뷰를 한번 작성을 해보려고 합니다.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이 방법이 무조건 정답이다, 다른 방법은 틀렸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요. 나는 이렇게 청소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 방법대로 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도 아니고 단지 그냥 참고하셔가지고 괜찮겠다 싶으시면은 한 번씩 해보시고 괜찮으면은 계속 이런 방법으로 촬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준비물로는 요거 붓, 붓이라고 그러네요. 먼지 터는 거. 붓이랑 blower, 이렇게 바람 부는 거, 이거랑 그리고 칼자이즈, 칼자이스에서 나온 렌즈 클리너를 사용을 합니다. 이게 이백 매에 한 이만 원 정도 해요. 백 매에 만 원, 구천육백 원 뭐 이렇게 하는데 이천십오 년 전에 나온 거는 발암물질이 있어가지고 뭐 판매가 중단이 됐기도 했고 뭐 회수도 하고 했는데 그 이후로 나온 거는 괜찮다고 합니다. 저는 일회용으로 이렇게 렌즈 클리너를 사용을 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렌즈 클리너 세트 이런 거를 사면은 천이 오죠. 극세사 천 같은 거. 근데 그거를 이번에 사용하고 다음에 또 사용하고 다음에 사용을 하면은 그 안에 먼지들이, 여기 안에 닦았던 먼지들 같은 것들이 그대로 묻어 있잖아요. 그래서 재사용하기가 조금 껄끄럽더라고요. 아니면은 청소를 한번 하고 바로 빨아가지고 내가 먼지를 다다다 턴다면 모르겠지만 항상 그렇게 청소를 하는 거는 조금 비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일회용을 사용을 합니다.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요. 간단하게 딱 요거만 사용하고 버리면 되고, 여행 중에도 필리핀 오면서 이걸 한 사오십 개 정도 챙겨왔어요.
챙겨오기도 굉장히 간편해요. 이렇게 들고 다니기에도 쉽게 잘 돼 있기 때문에 그냥 카메라 가방에 몇십 장 정도 넣어서 오면 됩니다. 그리고 뜯어가지고 하나 쓰고 그냥 버리면 끝이에요. 야외에서도 급하게 청소를 해야 될 때는 그냥 바로 요거 뜯어가지고 이렇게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청소를 하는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여기 살짝 손자국도 조금 내고요. 더럽게 만들어 놨어요. 지금 보이시죠? 네. 첫 번째로 제가 하는 거는 붓 같은 걸로 먼지를 털어줍니다. 블로우로 이렇게 먼저 털어도 됩니다. 블로우로 먼저 털어도 되는데 찌든 때라고 하죠. 찌든 먼지가 있어요. 이걸로도 안 털리는 먼지가 있어가지고 저는 처음에 이걸로 먼저 털어줘요. 이렇게 싹싹싹싹싹. 조금 강력하게 묻어있는 먼지 같은 거를 없애기 위해서 이렇게 털어줍니다. 털어주고 난 뒤에는 블로우로 나머지 먼지를 이렇게 털어줘요. 왜냐면 렌즈를 닦을 때 먼지가 있으면 그 먼지로 인해서 기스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하고, 한 번씩 촬영을 할 때 렌즈 뚜껑을 뺐는데 뺐는지도 모르고 이렇게 화면을 이렇게 렌즈를 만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손자국이 남잖아요. 그럴 때 거의 사용을 하고, 평소에 먼지만 있을 때는 저는 잘 사용을 안 합니다. 그냥 먼지만 털어주면 끝나기 때문에. 그래서 먼지를 떠나서 다른 것도 많이 묻어 있을 때 저는 사용을 많이 하는 편이고, 웬만하면 청소를 잘 안 해요. 괜히 건들다가 기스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더럽네, 뭐가 묻었네 하는 게 아니면은 저는 이것도 잘 사용을 안 합니다. 그냥 불어주고 끝냅니다. 그래서 이거를 먼저 이렇게 뜯어줘요. 뜯어주면은 진한 알코올 냄새와 함께 일회용 종이가 이렇게 나옵니다. 밖에서 조금만 있으면 금방 말라버려요. 그만큼 강한 알코올이거든요. 그래서 중앙부터요, 그냥 밖으로 나가면서 이렇게 닦아주는 거예요. 이 칼자이즈 렌즈 클리너의 매력이요, 매력이라 그래야 되나? 장점이요, 물때가 안 묻어요. 그래서 중앙으로 밖으로 이렇게 싹 돌려주기만 하면은 됩니다. 그리고 조금 남았다 하면은 카메라 바디 이렇게 닦아주고, 그러면은 아까보다는 깔끔해졌죠? 어, 확인은 잘 안 해봤는데 정말 깔끔해졌어요 지금. 네, 저는 이렇게 청소를 하고 끝냅니다. 그리고 뒷부분 있죠? 뒷부분은 또 웬만하면 안 건드려요. 지금 뭐 묻은 거 없거든요. 먼지가 살짝 있을 때는 그냥 이렇게 불어주고 끝냅니다.
앞에는 제가 필터를 끼워놨기 때문에 좀 기스가 나거나 깨지게 되면 필터를 교환을 하면 되는데 뒷부분은 진짜 민감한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정말 이 손때가 안 묻으려고 조심을 많이 하고, 행여나 뭔가 묻었다면 정말 조심스럽게 이 칼자이즈 렌즈 클리너로 청소를 하는데 뒷부분은 거의 제가 웬만하면 안 건든다고 보시면 돼요. 장비를 많이 사랑하기 때문에 괜히 기스가 나면 돈 날리는 거잖아요. 이렇게 해서 렌즈 청소를 끝냅니다. 마찬가지 지금 제를 촬영하고 있는 이 카메라도 그렇고 뭐 고프로도 그렇고 지금 파나소닉 지에이치 파이브 에스도 그렇고 렌즈 청소를 할 때는 저는 오랜 시간 걸리지 않아요. 처음에 찌든 먼지를 털어주고요. 그 다음에 블로워로 털어주고요. 그 다음 이 렌즈 클리너로 중앙부터 살짝 앞 번져가면서 한번 싹 닦아주고 뒤로 돌려서 한번 싹 닦아주고 끝냅니다. 아직 남았다면 카메라나 요렇게 뭐 뒤에 액정 같은 부분에 닦아주고 끝내는 거죠. 이 렌즈 클리너가 카메라뿐만 아니라 뭐 노트북 화면이라든지 뭐 핸드폰이라든지 그런 곳에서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 진짜 저에게 큰 도움을 주는 그런 렌즈 클리너입니다. 간단하죠? 저는 이렇게 렌즈를 관리합니다. 정말 간단한 방법이지만 카메라를 처음 시작했을 때 렌즈 청소하는 방법을 잘 모르겠는 거예요. 그 검색을 해보니까 무턱대고 그냥 하지 마라, 휴지 같은 걸로 하지 마라, 걸레 같은 걸로 하지 마라, 렌즈 기스 난다, 그러면은 돈 날리는 거 아니냐, 이런 글을 너무 많이 봤어요. 그래서 검색을 해봤죠. 렌즈 청소하는 방법, 렌즈 청소하는 뭐 팁 이런 걸 많이 검색을 해봤는데 보통은 인터넷 치면은 이렇게 세트로 팔아요. 이거랑 이거랑 그리고 뭐 액 뿌리는 거랑 극세사 타올 이렇게 세트로 해서 뭐 구천 얼마, 만 얼마 이렇게 판매를 하는데, 생각해보니까 그건 계속 돌려서 쓰잖아요. 돌려서 쓰고 여기 있는 먼지가 계속 다른 렌즈에도 묻어날 수 있기 때문에 또 다른 방법을 알아보다가 이런 매력 있는 일회용 렌즈 클리너가 있는 걸 알았습니다. 이렇게 사용하는 것도 있고요. 다른 방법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일회용 렌즈 클리너들이 많습니다. 꼭 뭐 이거를 사용을 안 하셔도 되고요. 조금 더 저렴한 것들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 극세사 타올을 내가 정말 관리를 잘 할 수 있다, 한번 사용하고도 먼지가 없게 뭐 씻고 잘 말리고 사용을 할 것이다 하시면은 극세사 타올을 사용하면 되지만, 저는 잘 안 씻고 막 잘 빨지도 않고 이렇거든요. 그래서 그냥 일회용을 사용하자, 이게 더 깔끔하겠다. 금액도 이만 원 주고 사면은요, 렌즈 청소 자체도 잘 안 하기 때문에 몇 개월 사용을 하거든요. 이번에 필리핀 올 때에는 그래도 사용할 수 있는 그게 좀 많을 것 같아서 한 삼십 개 정도 들고 왔어요. 근데 뭐 노트북 닦고 하는데 거의 다 많이 썼어요. 일상생활에서도 사용을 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한번 사서 사용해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렌즈 청소를 하고요. 다음에는 카메라 청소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리뷰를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우티쇼트의 우찌였고요.
그 다음 리뷰도 또 열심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말이죠. 이천십구 년 하는 일 모두 잘 되길 바라고요. 깨끗한 마음에서 시작하고자 청소하는 방법 리뷰를 지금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끄고 끄고. 처음으로 촬영하는데 시간 제일 오래 안 걸린 것 같다. 지금 십 분 정도 촬영했는데 이게 다네.